아우, 상태 좋네.
아콘 배터리 모스 삼천삼백.
이거 펄스 육십오 씨요.
벌써 육십오 씨야?
이 년 됐을 거예요, 아마.
그러면 흔들리는 게 맞을 수도 있어. 이거 앞이 무겁, 무거울 거 아니야.
네, 무거워요. 예.
어.
되게 느리다, 얘는.
느리다고?
피치빨이 거의, 거의 안 먹는, 좀.
그럼 네가 피치 커브 줄여놓은 거 아니야? 십일 도나 이렇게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야? 기체가 무거운데 한 십이 도 정도는 써야지.
그래갖고, 십이 도, 이때까지 십일 도로 날렸더라고요.
음.
십이 도로 바꿨는데, 똑같아요.
어. 음.
<laughs>
내가 그래서 예전에 아콘 날릴 때 무조건 삼천삼백 블루코어 사십 씨를 써야지 씨지 맞는다 그랬잖아.
예. 예, 예.
음. 무거워지면 그 느낌을 못 느낀다니까.
아, 이상해요, 이거.
음.
어, 희한한 거 한다.
이거 뭐야?
측면 영 점 오 턴 하려고 하는데,
제자리에서 하게.
아, 측면 영 점 오 톤 저러면서 빡 하는 거.
예, 안, 다, 예, 잘 안 돼요.
어.
차라리 이건 괜찮은데, 여기선 안 돼요.
어. 여기서 빡 쳐야지, 그지? 음.
말 안 돼요.
오, 와우. 너무 오버한다, 너무 오버. 치고, 그렇지. 와우. 완전 깔끔한데.
아, 무서워요.
야, 니가 하면서 무서우면 어떡해.
무서워, 무서워요.
<laughs>
야, 일 턴이 안 되지?
예, 야, 일 톤은 더 빨리 쳐야 돼.
오, 일 턴 됐다.
아니, 음, 꼬리가 너무 빨라.
더 천천히 가야 돼.
그래서 타이밍이 안 맞는 거야.
그렇지.
조심, 조심.
그렇지.
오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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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<laughs> 안 돼요, 일 턴.
<laughs> 어, 살았다, 살았다.
일 턴 너무 안 돼.
아, 뭐 상태 되게 좋은데, 저거.
출력 아콘은 항상 오버 출력이었는데 오버 파워가 안 나오네.
내릴 때 얘기해.
내릴 거예요.
내릴 거야? 어, 내려. 이쪽 가운데로 내려, 가운데로.
가운데 저기 학생들.
응, 이쪽으로, 이쪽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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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예, 이쪽, 이쪽.
오늘 내가 아콘 변속기랑 모터 팔려고 합니다 문자 보냈는데 안 판대.
아.
갑자기 내렸어 게시물을.
모, 모터? 응.
아콘 모터랑 변속기.
밝기에서.
왜?
아, 제거 출력 안 나와서.
아니, 근데 왜, 왜 팔려고 내놨다가 왜 안 판대?
아 그러니까 그러더니 뭐 디피 해놓고 뭐 가끔 날릴 때 날리려고 합니다.
그씨, 왜 올려?
이 스콜 모터랑 카빙 백하고 해서 십만 원에.
어. 음.